편집하는 친구는 한 팔천만 원 받고 정규직으로, 저쪽에서 온 친구는 삼천만 원 받고. 근데 저 친구가 더 잘해. 어떤 경우는. 그럼 계속 법원은 소송하면 어떻게 되냐? 미안하지만 정규직이야. 그러니까 그런데도 계속 파견직을 만들고 이천이십일 년에 현대제철소가 파업을 해요. 저 비정규직이. 파견직 못 견디겠다고. 당진제철소가 삼십 며칠인가 오십 일 문을 멈춰서. 이 잘 생각해 보세요. 뭐가 문제죠?
음,
비정규직이 파업을 하는데 제철소가 문...
본질.
말이 안 되잖아. 비정규직은 아주 핵심적인 업무를 안 해야지. 비정규직은 밖에서 이렇게 막 뭐 문 부서지면 고치고 뭐 되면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사람들 파업해봤자 회사의 큰 메인스트림은 멈춰서면 안 되는 거잖아. 근데 비정규직이 중요한 일을 하니까 회사가 멈춰서 버리는 거예요. 거기도 손배서 이십, 뭐 이백 몇십억인가 때렸거든, 현대제철이. 그러니까 이런 근본적인 멋을 안고 있으니까 기업은 자꾸 편법을 쓰려고 그러고.
영등포 경제맛집.